안녕하세요, 예시입니다. 자, 드디어 구독자가 오십 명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오십 명 특집 마술을 올리려고 합니다. 음, 저번에 오십 명 특집 구독자 오십 명이 되면 해법 올린 마술을, 어, 올렸었죠. 해법 올린 마술을 연출만 올렸었죠. 그래서 이제는 해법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쯤 이걸 보시는 사람들은 음, 그 옛날에 찍었던 오십 명 되면 해법 올린 마술 동영상이 삭-, 삭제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동영상에는 연출과 해법까지, 아니 연출, 연, 연출도 할 거예요. 왜냐면 그 동영상 못 본 사람도 있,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그 연출까지 찍어서 해법 하도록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강님 여기 그냥 카드 있습니다. 자, 일단 마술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희님, 뭐 카드는 아무 이상이 없고요. 네. 좋아요. 자, 제가 그냥 이렇게 넘기면서, 어, 촉감으로 그냥 이렇게 카드 만지면서 좀 뭔가 그런, 그런 느낌으로, 네, 예언의 카드를 한번 뽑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저는 이 카드로 할게요. 이 카드는 마지막에 아주 끝난, 끝, 어, 뭐, 마, 마지막에 이렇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님님, 제가 계속 이렇게 카드를 내릴 테니까, 어, 원하는 데 스톱을 하시면 됩니다. 스톱이요? 여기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뒤집고 또 남은 카드도 뒤집고, 자, 이 중에서 둘 중 이 모든, 모든 둘 중에 아무거나 골-, 이렇게 콕 집어주세요. 아, 아무데나. 이거? 이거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 맵리의 카드 보시게 되면 에이스 다이아몬드입니다. 왜 하필 에이스 다이아몬드일까요? 자, 제가 한번 여기 또 이 카드에다가 에, 이, 스, 다, 이야, 몬, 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개봉해보, 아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정말 신기하게도 에이스가 이렇게 세 개가 모이게 돼요. 제가 첫, 처음에서 예언의 카드를 골랐었죠. 이게 에이스라면 정말 놀랍고도 놀랍겠죠.
에이스 스페이드. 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티입니다. 자, 이제 해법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드 한 덱 준비하시면 되고요. 자, 에이스 네 장을 준비하세요. 알겠죠? 자, 에이스 네 장 준비합니다. 자, 그리고요, 세팅법부터 해야겠죠? 세팅은 관객 당, 관객 없을 때 당연히 해야 될 것이죠. 관객 없을 때. 자, 일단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 아홉 번째 이 A 스페이드를 열 번째 놔야 되니까 아홉 장을 놔두고 에이스를 뒤집고 아홉 장을 위에 얹으면은 A 스페이드는 열 번째 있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에이스. 이렇게 열 번째 장에 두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세팅하고 제 A 다이아몬드를 뒤집어서 맨 위에 두, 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A 다이아몬드 맨 위에 뒀으니까 맨 뒤에서 에이스 다이아몬 하고 하트 클로버 두고 얹으시면 됩니다. 그럼 끝나고요. 세팅 끝났습니다. 이제 관객한테 가가지고 제 마술 보여드릴게요 하면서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연출에 썼던 멘트를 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는 그런, 그런 걸. 자, 관객, 관객한테 이렇게 말해요. 어, 제가 촉감으로 감이 오는 연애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여러 가지 멘트를 해요. 그냥 연애 카드 뽑, 뽑아, 뽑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뒷면 보고 뭐 이런 말을 하고 하고 에이스 스페이드가 열 번째 있죠. 그러면 마음속으로 이 에이스 다이아몬드니까 A 빼고 빼고 이걸 합치면 A 스페이드는 열한 번째 있겠죠. 근데 이걸 빼고 세면은 열 번째입니다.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마음속으로 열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하면서 여기서 바로 그냥 뽑으면 좀 뭔가 이상하니까 더 넘기면서 아, 뭐 적혀있는데 하면서 아, 감이 오는 게 없네요 하면서 아, 이겁니다 하면서 다시 앞으로 와가지고 뽑는 거죠. 에이스 스페이드를. 자, 그러면 이걸 마지막에 관객한테도 안 보여주고 저도 안 보여주고 이렇게 나한테도 안 보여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 마지막에 공개해 놓겠습니다 하면서 끝에 두고 이제 카드 전체 다 뒤집습니다. 자, 그럼 아까 세팅되어 있던 카드가 에이스 두 장 있죠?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해야 됩니다. 어, 관객한테 말하면서 내려야 됩니다. 그래야 돼요. 자, 왜냐면 이렇게 강의한테 뭐 제가 계속 내릴 테니까 어, 원하는 스톱이라 해주세요 했죠? 무조건 이 에이스 두 장은 무조건 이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지금 내려, 지금 카드 다 내려가고 있죠? 무조건 내려가야 돼요. 못 내려가면 마술 실패해요. 만약에 에이스 두 장이 여기 있, 있는데 내려, 내, 이 에이스 두 장이 내려가기도 전에 스탑이라 하면은 마술 끝, 마술을 못해요. 절대 못해요. 에이스가 일로 옮겨줘야 돼요. 그래야 마술 진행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계속 넘기다 보면 이렇게. 그래서 스탑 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둘로 나눕니다. 지금 에이스 여기 들어갔어요. 두고 뒤집었죠. 자, 그렇게 해서 관객한테 둘 중 그룹 아무거나 골라줍니다. 여기 A, A 다이아몬드죠. 여기를 고르면 더 유리합니다. 마, 마술사가. 마술사가 여, 여기를 고르, 아니, 관객이 이걸 고르면 마술사는 더 유리해집니다. 마술사 이렇게. 그러면 바로 미니장 보여주면 A 다이아몬드 쉽게 끝나죠. 하지만 이걸 골랐다. 그럼 이걸 고르면 마술사는 이렇게 말해요. 어, 이걸 고르셨네요. 그러면 이걸 빼고 이걸 한번 이, 이 미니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만약에 여기 골랐으면 더 쉽겠죠. 그러면 아, 이거요? 이거 좋습니다. 자, 그럼 이거 아, A 다이아몬드네요 하면서 멘트를 주고, 자, A 다이아몬드네요? 그럼 다른 반대쪽 거 에, 이, 다, 이, 야, 몬, 드 하시고 둘로 나누시면 이렇게. 아, 저 제가 세팅 잘못했는데 드 하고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에, 이, 스, 다, 이, 야, 몬, 드 이렇게 돼야 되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에, 이, 스, 다, 이, 야, 몬, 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제가 잘못해가지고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는 거고요. 네. 이렇게 됐을 때 해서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됐겠죠. 세 장이 됐죠? 자, 그러면 아, 세 장이 됐네요. 그럼 관객이 놀랐겠죠. 마지막 예언의 카드 이렇게 보여주시면 더 놀랐겠죠. 자, 연습 많이 하시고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해요. 자, 구독자 백 명까지 갔으면 얼마나 줄까? 안녕히 계세요.